2026년 1월 4일 일요일 12지 띠별 운세. 쥐띠 마음이 분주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. 여러 생각이 떠오르지만 오늘은 정리보다 휴식이 우선입니다. 무리한 결정은 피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혼자만의 시간이 도움이 됩니다. 소띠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책임감 때문에 쉬지 못했다면 오늘만큼은 스스로를 먼저 챙기세요. 가족과의 대화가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. 호랑이띠 의욕은 있지만 속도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조급해하지 말고 흐름을 믿으세요. 오늘은 결과보다 과정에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. 토끼띠 작은 기쁨이 찾아옵니다. 평범한 일상 속에서 위로를 받게 될 수 있어요. 좋아하는 음악이나 취미가 감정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. 용띠 주변에서 기대하는 말이 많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기대에 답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오늘은 자기 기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뱀띠 생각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. 과거를 돌아보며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에요. 일기나 메모처럼 글로 마음을 정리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말띠 몸은 쉬고 싶은데 마음은 바쁜 날입니다. 무리하게 움직이면 피로가 배로 옵니다. 오늘은 속도를 늦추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양띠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. 누군가와의 소소한 대화가 마음을 밝게 해줍니다. 사람 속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어요. 원숭이띠 기분 전환이 필요한 하루입니다. 같은 공간에 오래 있으면 답답함이 커질 수 있어요. 짧은 외출이나 환경 변화가 운의 흐름을 바꿔줍니다. 닭띠 정리와 마무리에 좋은 날입니다. 미뤄두었던 생각이나 감정을 정돈해 보세요. 깔끔한 정리가 새로운 한 주를 가볍게 시작하게 합니다. 개띠 괜히 마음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. 남의 말에 상처받기 쉬운 날이니 오늘은 스스로에게 관대해지세요. 충분히 잘해오고 있습니다. 돼지띠 편안함이 최고의 운이 되는 날입니다. 욕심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안정이 찾아옵니다. 집에서의 휴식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. 오늘의 한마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날이 있다. 오늘은 그런 날이다.